못 넘어가지. 자, 이렇게 해줄게. 넘어가게 해줄게. 응. 응. 위로 올라갔어. 넘어가, 이제. 넘어가. 넘어가게 해줘서 넘어졌잖아. 오케이. 잘 가네, 이제. 응, 가. 니네 집에 어디야? 니네 집 어디야? 니네 집에 가. 니네 집 어디야? 니네 집에 가봐. 가. 어. <laughs> 예, 예. 니네 집, 여기가 개구리인지 뭔지 모르겠어. 가. 거기도 넘어야 돼. 뭐야, 계속 못 넘어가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.
점프.
어, 못 넘어. 올라가 봐. 어, 이렇게 가. 오구, 가. 가, 이제.
다시 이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렇게 내려가.
이쪽 보고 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방향이, 너 어떡하니. 그리고 내려가.
언니 호기심 이모를 만나서
어. 아니, 못.